안녕하세요, 흰빨검입니다. 이번 판 제가 선플레이어고 귀족은 판옥발, 녹발, 빨검으로 약간 녹빨검 이렇게 좀 귀족들이 몰려있고, 그리고 카드들은 검빨에 좀 몰려있네요. 검빨에 몰려있고, 이 카드가 상당히 키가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검정색 두 개를 가져가는 방법도 있는데, 이거를 킵하는 것도 좋을 것 같은 게, 제가 이걸 킵을 하면은 상대방도 킵을 할 거고 그때 검정색 두 개 가져가는 방법이 있고, 이거를 킵을 하겠습니다. 이거 킵을 해주고 요 카드도 킵을 해줄게요. 아, 저거 되게 애매한 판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그 애매하게 아니라 그 치열한 판이 될 것 같습니다. 검빨 팔을 가져갔다는 거는 이거, 이거, 이거를 노리겠다는 건데, 이거보다는 얘랑 얘, 얘 이렇게 가겠다는 거고요. 저도 검빨파를 가져가야 되겠네요. 이거는 상대방이 얘를 먹어서 검정색을 유출할 리는 없고요. 저는 오히려 그럼 얘를 먹고 얘를 먹는 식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고, 다음 턴에 흰빨검을 가지고 온 다음에 얘랑 얘를 다 킵을 해보는 게 괜찮을 것 같고, 녹색을 가져갔다는 거는 이거를 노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여기서 고민인 게 검빨파를 한 번 더 가지고 올지 아니면 얘를 그냥 킵할지인데, 이거는 흰빨검을 가지고 온 다음에 지금 이제 파란색 보석을 일부러 하나 남겨준 거거든요. 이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흰판옥을 가져간 다음에 얘를 먹으면 딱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먹도록 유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노리는 식으로. 그쵸? 이거, 이거거든요. 이러면은 상대, 이러면은 제가 여기서 이거를 먹어버리는 겁니다. 먹어버리고, 그러면 상대방은 보석이 꽉 찼기 때문에 제가 이걸 <laughs> 가지고 올 수 있고요. 저는 얘를 먹고 얘를 먹어서 파란색 쌓은 다음에 올라갈 수 있고, 아니면은 이제 얘를 먹고 얘를 먹을 수도 있고요. 빨간색 카드 계속 나오죠. 어, 조금 운이 좋았던 것 같고, 여기서는 흰 녹검을 먹은 다음에 빨간색을 먼저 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은 이제 뭐 이런 거를 먹고 파란색으로 갈 것 같은데, 파란색 두 개 쌓아서는 뭐 이제 뭐 판옥발 귀족으로 장기전으로 가는 방법밖에는 없고, 그 다음에 지금 파칠 같은 게 깔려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또 승부가 갈리지 않았나 싶은데요. 근데 일단 방심은 금물이고, 어, 네, 파란색을 버려줬네요. 저거는 조금 이해하기가 좀 힘든 플레이인데, 아마 이제 녹칠삼을 노리려는 것 같습니다. 파란색은 버려주고, 그럼 이제 오히려 제가 이제 파란색을 두 개 먹고 판옥발을 노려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얘를 먹으면은 상대방이 빨육을 너무 쉽게 먹어버려서 이거를 먹어서 얘를 한번 먼저 먹어주고, 그래서 파란색을, 파란색을 좀 치면서 점수를 좀 쌓은 다음에, 근데 얘는 막아줘야 됩니다. 얘는. 여기서는 뭐 이런 거를 상대가 얘를 노릴 수도 있고 얘를 노릴 수도 있는데, 요거를 일단 킵해주고요. 얘도 이제 좀 킵해주면 좋은 카드인데 상대방은 얘를 먹을 거고, 그쵸? 어, 녹색이 하나 더 나왔네요. 아, 얘를 킵할지가 지금 고민인데, 얘를 만약에 킵하게 되면은, 네, 이거는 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킵을 하고, 약간 지금 좀 무리한 킵을 했는데 최대한 효율적으로 좀 잘 풀어보겠습니다. 얘 먹고 파란색 먹고 다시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그 다음에 얘를 혹시나 먹을 수 있게 된다면은 얘도 노릴 수 있고, 이제, 이제 고효율로 제가 점수를 앞서 나가는 거는 확정이 됐고요. 상대방이 고효율 귀족만 못 치게 하면은 거의 승부가 갈릴 것 같은데, 일단 판옥검 가지고 와주고, 상대방이 파란색 보석을 안 먹네요. 아마, 아, 이거를 먹으려나 보다. 이거 먹고 이제 녹칠삼으로 가려는 거죠. 그쵸? 어, 파란색이 하나 나왔네요. 이거는 일단 파란색을 하나 올려주고, 그 다음에 상대방이 보석을 가져가면은 얘를 먹어, 얘를 먹거나 얘를 먹거나 하면 될 것 같고, 상대방이 킵을 하면은 제가 보석을 가져가야겠죠? 보석을 가져가면, 보석을 가져가면은 이거를 먹고, 그 다음에 얘를, 얘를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은 오 점, 칠 점, 구 점. 그리고 이제 검정색 카드 하나만 좀 어떻게 좀 운 좋게 떨어져 주면은, 요럴 때 검정색 카드 하나 떨어져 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요거 킵을 해주고, 아, 이것도 나왔네요. 상대방은 이제 판옥검, 아니, 아니, 판옥발을 노려줄 거고, 저는 이제 이 세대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검정색 카드 하나만 어떻게 나와주면은 제가 승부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방이 검정색 두 개를 가져갔고, 저는 여기서 네, 파란색을 잠깐 풀어주고, 빨간색 먹고 흰색 먹고 얘로 돌아온 다음에 이걸로 끝내는 그림이 있고, 아, 근데 제가 지금 이제 선택의 폭이 엄청 넓기 때문에 검빨 흰을 가져간다는 거는 얘를 노려준다는 건데, 이거를 딱히 견제를 하진 않겠습니다. 저도 이제 이거를 먹기 위해서는 검정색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파란색, 검정색, 빨간색. 상대방은 여기서 보석을 가져가진 않을 거니까 파란색은 한번 제가 더 가져갈 수 있고, 여기서 약간 고민인 게 이거를 킵을 해야겠는데요. 그쵸? 요거를 킵을 안 하게 되면은 상대방이 뭐 이, 그러니까 녹칠삼 먹고 빨칠로, 아니, 빨육으로 이어지는, 또 이제 상대방이 고귀족을 칠 수 있기 때문에 고귀족은 무조건 막아줘야 되고, 제가 이거를 먹었을 때 근데 이제 파칠, 그러니까 파란색 필요한 카드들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녹 육삼삼, 녹칠 이런 게 또 나와버리면은 좀 답이 없긴 하지만 이거는 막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아, 이게, 이게 절대 벌어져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아, 좀 아쉽네요, 이거는. 이러면 상대방은 파란색, 녹색, 빨간색 이렇게 가져가겠죠? 뭐 근데 이제 이건 스플렌더에서 굉장히 흔하게 발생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제 그쵸, 저렇게 가져가고 여기서는 이걸 먹어주고, 그럼 상대방이 얘를 킵해줄 거거든요. 그럼 그 다음 카드가 뭔지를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저걸 킵할 수밖에 없고, 아, 또 빨간색이 나오네. 상대방 카드가 풀이기 때문에 검정색을 두 개 가지고 와서 얘를 내릴 수도 있고, 상대방은 얘 먹고 얘 먹는 식으로 가게 될 수도 있는데, 일단 검녹파, 검녹파를 먹어주고 상대방의 행동을 좀 보면서 가겠습니다. 이제 상대방이 귀족에 굉장히 가까워졌기 때문에 제가 귀족을 먹어버리거나 아니면은 상대방이 이제 고효율을 못 치게 좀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될 것 같고, 근데 지금 카드 장수는 판옥발 개수가 똑같거든요. 어, 녹색을 버린 걸 보니까 일단 파츠를 내리려는 거고, 저거는 저는 흰 녹검 먹은 다음에 저 카드가 뭔지가 되게 중요한데요. 파란색이면은 이제 거의 판옥발 귀족은 상대가 가져간다고 보면 되는 거고. 아, 이럴 수가. 어, 아, 이러면 굉장히 절망스러운데요. 이러면은 파츠를 내리면은 파란색, 녹색이 세 개가 되고, 그 다음에 빨육까지도 쉽게 내릴 수 있고, 빨간색 하나만 더 먹으면 끝나는데, 뭐 이런 거를 노릴 수도 있고요. 일단은, 일단은 얘를 킵을 해주겠습니다. 얘를 킵을 해주고, 저도 근데 이제 점수가 상대방보다 앞서기 때문에, 아, 근데 이제 상대방이 파츠를 내리고 제가 이거를 내릴 때 상대방이 빨간색을 하나 가져가는 또 그런 사태가 벌어지네요. 구 점, 십일 점. 이거를 먹고 얘를 먹고 얘를 먹으면은 저는 점수가 끝나긴 하는데, 상대방은 빨육을 먹은 다음에 이거나 이거를 먹으려고 할 거고, 네, 아주 아슬아슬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 녹발검을 가져가네요. 검정색, 녹색을 가져간다는 거는 제 이제 녹칠삼을 방어한다는 의미와 이거를 먹고 이거를 먹겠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 네, 저는 흰 녹검을 가져가고요. 흰파를 한 번 더 가져가야겠죠? 네, 근데 빨육을 먹고 귀족까지 먹어도 그 다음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제가 이길 것 같긴 한데요. 저는 이제 흰파검을 먹은 다음에 얘 먹고 얘 먹으면은 또 킵코인, 즉 상대가 킵코인을 독점하고 있지도 않기 때문에 킵코인을 막 챙기면은 얘 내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충분히. 일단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제 그 예를 들면은 그 녹색 사일이나 파란색 사일 카드 같은, 같은 카드만 안 나온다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는 것 같은데, 흰 녹검 먹어주고 흰 독검을 먹어주고 파란색을 버릴게요. 파란색을 버리는 이유는 상대방 보석 못 가져가게 하기 위해서예요. 이런 파란색 두 개 가져갈 수밖에 없는데 파란색 두 개는 지금 거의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는 카드들이거든요. 그 다음에 저는 얘를 먹고, 그러니까 저거를 먹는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요거를 내리면 상대방이 흰색 두 개를 가져가면서 이제 빨간색 두 개를 먹으려고 할 텐데, 그걸 먹는다고 십오 점이 다 차는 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얘를 내리게 되면은 이제 전체 여덟 개가 돼가지고 힙코인 두 개를 챙긴 다음에 녹칠삼을 내리면 십육 점이 돼가지고, 네, 이거는 네, 상대방이 정말 대처를 잘했고 파칠까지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파칠 하나랑 빨육 하나로는 십오 점이 안 차기 때문에 좀 아슬아슬하게 제가 이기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상대가 이곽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거 먹는 거를 막기가 힘들거든요. 네, 요거 먹어주고, 아, 녹칠이 나왔네요. 바로 먹어줘도 될 것 같고, 네, 요거는 바로 먹어주겠습니다. 바로 먹고, 네, 운이 좋았기 때문에 요거를 또 이제 상대방한테 과시하면서 이렇게 스물다섯 턴에 마무리가 됐네요. 네, 아, 파칠 나와가지고 지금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제 점수를 이렇게 제가 먹은 카드들을 보면은 이 세대들로 생각보다 굉장히 연계를 잘 쌓아가서 이긴 것 같긴 합니다. 파란색, 빨간색 연계가 되게 괜찮았죠, 이번 판은. 상대가 이제 빨육을 먹긴 했지만 저는 오히려 빨간색으로 또 삼 점을 냈고, 그 다음에 상대가 파란색으로 또 파칠을 먹기도 했지만 저도 이제 파란색으로 또 사 점을 내는 식으로 저는 조금 조그만 카드들로 점수를 야금야금 먹었고, 상대방은 좀 이렇게 무거운 카드들로 점수를 좀 내는 경향이 있었고요. 네, 요렇게. 아, 그래서 이렇게 고수들끼리의 경기에서는 그러니까 서로 상대방 견제를 심하게 하니까, 심하게 한다기보다는 견제를 하는 건 당연하니까 삼 세대 연계를 허용을 하면은 무조건 패배하잖아요. 그러니까 삼 세대 카드들은 서로 잘 맞고, 그래서 오히려 이 세대들이 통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이번 판이 좀 그런 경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번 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